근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돈은 약간 부정적인 거고 드러내면 안 되고 뭐 사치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돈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긍정으로 바꾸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권마담티비의 작가 마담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가의 하루를 보내고 커피숍 가서 원고도 쓰고 다른 아이디어 구상도 한 날이라 굉장히 지금 내면이 어, 충족이 되어 있고 풍족한 느낌이 듭니다. 거기다가 오늘은 우리 강아지, 저희는 세 마리의 강아지를 키우고 있거든요. 강아지 픽업을 하러 갔다 오면서 본의 아니게 운전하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귀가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신도시다 보니까 이 야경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자러 갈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거, 그리고 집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가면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렇게 운전하면서 강아지를 픽업하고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라디오를 들으면서 음악을 듣고 이런 모습에 너무 감사한 하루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유로운 마음을, 평화로운 마음을 가진 지가 얼마나 됐지? 이런 생각도 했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열심히 살고 계획대로 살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짜진 계획대로 탁탁 움직여서 제가 같이 이제 룸메이트가 있을 때 룸메이트가 저한테 질렸다는 거예요. 맨날 저는 계획을 세우고 계획대로 행동하는데 거의 분 단위로 막 계획을 세울 정도로 철저하게 탁탁탁탁탁 했거든요. 제 친구는 좀 내면에 집중을 하고 명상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친구였는데 저한테 아, 너랑 있으면 동기부여도 받고 너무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긴 한데 너무 숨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또 그 반면에 너무 느슨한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밥 먹을 때도 저는 빨리 먹고 대충 먹고 이게 집중을 했는데 내 친구는 그 같은 자취방 한 칸에 살면서도 자기 책상에 이렇게 깔아서 숟가락도 이렇게 얹어놓고 밥도 차려서 이렇게 먹고 앞에 꽃도 있고 막 되게 우아하게 한 다음에 마음가짐을 딱 한 다음에 먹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딱 할 때도 스트레칭을 딱 하고 화장도 엄청 이렇게 예쁘게 곱게 해가지고 딱 나가고, 저는 막 평일에 직장 갈 때 아닐 때는 막 대충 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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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시간이 금이니까 해야 될 거 너무 많고 이렇게 되게 촉박하게 쫓기면서 막 이렇게 살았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때는 제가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인생의 주인공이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뭔가 저와의 대화할 시간을 가지고 했었다면 저를 들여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겠죠. 근데 저는 저 자신을 찾는 것보다 책에 집중해서 책에선가 누군가 얘기해주는 게 동의가 되면 그거에 대해서 또 만족을 느끼고 되게 그러니까 거기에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 일찍 일어나고 자기계발하고 책 읽고 막 이렇게 되게 부지런하게 계획대로 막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내면이, 어, 부유해진 느낌도 들고 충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 현재 제가 진짜 돈도 잘 벌고 부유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 내면은 그런 것보다는 진짜 내 자신이 주인공이라는 생각으로 살고 내가 진짜 가장 지켜야 될 약속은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약속이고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기분 나쁜 생각이 들거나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조차도 기분 전환하는 그런 이제 습관과 사고가 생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내 마음 챙기는 걸 우선적으로 하셔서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무언가를 받아들이고 이게 들리고 보이고 감사하게 되고 감사를 하면 감사하는 일이 일어나고 이게 선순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감사할 일이 없는지, 요즘 같은 시국에는 정말 평범한 일상도 너무 소중한 하루하루잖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것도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열심히 살아온 나 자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나 자신, 무언가 하려고 노력하는 나 자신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내가 인생의 주인공인 것처럼 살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바쁘게 살다 보면 모든 성공담, 뭐 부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인 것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내 내면에서는 정말 부유하고 싶고, 어, 진짜 나도 럭셔리하게 살고 싶고 여왕처럼 대접받으며 살고 싶고 누구나 그런 삶을 꿈꾸거든요. 그래서 그 꿈을 잃지 않고 계속 끄집어내는 연습을 하시면 어느 날 이게 진짜 현실이 되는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감정적으로 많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요즘은 제가 감정적으로 너무 충만하고 행복해서 많은 분들도 같이 그런 에너지를 느껴주시고 해서 너무 좋고요. 저는 그 이전에 여러분이 돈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감정, 어, 좋은 감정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생계에 위협받을 정도로 벌지 못하거나 돈을 벌지 못하면 굉장히 마음이 쪼그라들고 굉장히 힘든 순간이 오잖아요. 근데 그것도 우리가 고칠 수 있거든요. 정말 사람은 말하는 대로 된다고 하잖아요. 내가 좋아하고 느끼는 대로 그 에너지가 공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는 돈을 좋아해, 돈, 돈, 돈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저도 예전에는 돈 얘기하면 속물 같고 그래서 막 그냥 열심히만 하면 돈은 따라오는 거지 이렇게 늘 얘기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살았어요. 그때 이제 돈이 따라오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일반 사람들보다 많을 정도지 이게 부유하거나 부자가 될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정말 말대로 열심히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부자에 관한 책, 부자가 쓴 책 딱 그런 걸 읽고 아, 돈이 나를 왜 안 좋아하는지 이유를 찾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정말 돈을 좋아하고 돈에 대한 정의를 바꾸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돈에 대한 부정적인 그 정의가 각자마다 다 이유가 있거든요. 제가 부의 시크릿 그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제가 돈에 대한 관점이 굉장히 바뀌었는데, 그게 살아오면서 뭐 가정환경이라든지 부모님의 영향 이런 것 때문에 나도 알게 모르게 환경적인 요소나 그 듣는 말들에 의해서 돈에 대한 정의가 지금 성인이 돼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돈은 약간 부정적인 거고 드러내면 안 되고 뭐 사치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모두 다 이게 겸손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돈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긍정으로 바꾸셔야 돼요. 바꾸셔야지만 내가 잠재의식 속에 돈에 대한 인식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도 찾아, 찾아내셔서 이걸 긍정적으로 바꾸셔야 이제 돈에 대한 거부감도 없고 돈에 대해서도 당당히 말할 수 있고, 아니 어느 누가 좋은 집에 안 살고 싶고 어, 좋은 차 안 가지고 싶겠어요. 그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우리 내면은 어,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뭔가 속물 같잖아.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잡으셔서 긍정적인 변화로 바꾸셔야, 의식적으로 바꾸셔야 이 돈에 대한 감정이 되게 편안하고 이 표현하는 게 굉장히 편안해져요. 그래야지만 돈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돈을 좋아해주고 돈을 사랑해주는 에너지가 있는 사람한테 돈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랑 기회랑 무슨 아이디어라든지 행동력 이런 거를 준다는 걸 저는 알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저는 돈을 좋아해, 돈을 많이 가지면 뭘 하지? 그걸 굉장히 많이 상상을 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많으면 경제적 자유도 있지만 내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돈이 많으면 여행 가야지, 돈이 많으면 부모님 용돈 많이 줘야지, 돈이 많으면 기부도 해야지, 이런 거를 계속 상상을 하니까 오히려 저의 꿈이 점점점 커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돈은 우리에게 자유와 행복을 주잖아요. 그리고 여유를 준단 말이에요. 그 여유를 주게 되면 다양한 기회를 결과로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유를 가지기 위해서라도 그 돈에 대한 정의를 바꾸셔서 이 돈에 대한 에너지가 굉장히 풍족하고 어, 좋은 느낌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유를 가지면 내가 진짜 편안한 마음에서 뭐든지 뭐 일을 만들고 생각을 하고 실행을 하기 때문에 결과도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성공 확률도 높을 거고, 그리고 당연히 행복의 농도도 짙어지겠죠. 인생도 정말 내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고요. 누구를 돕더라도 이왕이면 많이 도우면 좋잖아요. 저희도 저희 부모님 이 돈방석에 앉는 게 소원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방석에다가 천만 원을 만 원권을 바꿔서 들고 간 적도 있고 그래요.
그게 돈에 대한 행복이 정말 이게 가족도 행복하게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꿈도 지킬 수 있고 나의 미래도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좋은지 그 정의를 재정의를 하셔서 정말 돈을 많이 사랑하셔서 부도 많이 끌어당기시고 다양한 기회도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돈에 대한 정의를 바꾸고 나서 처음에는 평생 일억 원 모으기로 시작을 해서 직장을 그만두게 된 거거든요. 직장을 다니면 일억은 못 모으겠지라는 생각으로. 근데 바로 십억 자산가로 바꿨고 이제는 백억 자산가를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뤘잖아요. 그래서 크게 생각하면 크게 이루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크게 이루려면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유가 있으려면 이런 장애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돈은 앞에는 나한테는 돈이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항상 많다고 생각을 하고 그 여유로운 마음에서 생각했던 아이디어, 생각했던 결과들, 이런 것들이 진짜 내가 원하는 삶, 내가 해내야 되는 삶, 나의 미래를 미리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지금은 엄청 많이 바뀌었죠. 생각하는 대로 되니까. 그렇게 여유롭게 생각을 하니까 <clears throat> 정말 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크게 설정하면 그 큰 거에 맞춰서 내가 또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도 간접적으로 알게 되니까 행동력도 당연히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만큼 하지 못하더라도 그 근처까지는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나은 것처럼 여러분이 크게 생각하셔서 큰 행동 근처까지 가면 내가 돌아봤을 때는 많이 이루게 된 거죠. 긍정적인 정의를 했을 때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니까 여러분도 조금 더 내 인생의 자유로운 삶, 그래서 무한한 부를 창출하시고 무한한 행복을 꿈꾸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돈에 대한 정의부터 바꾸시고 여유로운 마음에서 내가 뭘 원하는지 생각을 하면 크게 빅피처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 빅피처가 있어야 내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노력을 하게 되고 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돌아봤을 때 더 많이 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작게 생각하는 사람보다는 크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크게 생각하시고 많이 많이 행복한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가 삼월 이십이일 날 이제 부의 비밀이라는 책으로 어, 독서 토론을 하는데 시국인 만큼 저희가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방송으로 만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날까지 이 책을 안 읽고 오셔도 좋아요. 왜? 제가 대신 읽어드릴 거예요. 너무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책을 읽어드릴 테니까 읽고 오셔도 좋고 또 안 읽고 오셔도 너무너무 좋은 책 대신 읽어드려요. 그날 뵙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자세한 거는 안내문이 나갈 거고요. 더보기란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고 우리 모두 무한정 부자가 되는 그날을 꿈꾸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부자가 되세요. 안녕.